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프로에머지 노스콥장이 유튜버 아닙니다.
For the inconvenience of me not giving a fuck.
Treat me like white tees.
Subscribe.
자, 오늘 해볼 게임이요, 바로 벅샷 룰렛이라는 요즘 매우 인기가 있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뭐예요? Interact with mouse. 아, 아, 무슨 클럽이에요 여기? 오, 이건 뭐예요? Please sign the waiver. 뭐예요 이거? 야야, 나 사인! 야, 보고 해야지. 그치, 보고 해야지. 아, 근데 보고도 할 수 없네. 뭐야 이거? 아이씨, 글자가 뭐야? Enter name. 오케이. 아하. My name is Owen. 뭐야? 뭐야, 스테이지야? I live round 뭐, 뭐, 뭐 I insert shells in an unknown order. 세 가지를 넣었는데 하나만 유효고 두 개는 무효. 어, 아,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유효 탄환이 나온다는 거고 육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무효탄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Shotgun shooting yourself with a blank skips the dealer's turn. 무효탄을 자기 자신에 쏘면 딜러를 한번 skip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삼십삼 퍼센트 확률. 근데 나 가차 은근 잘하거든요. 아유, 요즘 가차 운이 좀 안 좋은데. 아, 예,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너한테 쏠 거예요. 오! 역시 나의 가차 운은 좋았어. 뭐야, 제 얼굴이 왜 찌그렀어? 아, 이제 없는 거지? 어, 머리는 좋네. 어, 머리는 좋았어. 어? 세 개, 그 다음에 두 개 무효. 이거는 무조건, 야, 잠깐만. 너, 너 먼저 들면 안 되지. 어, 아, 장전해 주려고? 아, 오케이. 어, 야, 이건 무조건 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건 누가 봐도 쉽잖아, 쏴. 그렇지요. 오, 체력 다 살았다. Yes! 내가 이겼어요. 뭐야, 이제 이 단계래요? Let's make this a little more interesting. 뭐야, 이건 또 뭐야? Two items each. 아, 여기서 뭐 꺼내는 거야? 뭐야, 이건 또? 이따가 이제 놓으라고? 아, 뭐야? 아이씨, 나 담배 안 피는데 담배를 왜 줘요? 그거 좋아요, 예. 와우, 이제 생명이 네 개씩. 와우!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아, 너무 재밌어. 어, 일단 이런 게 아이템 뭐 하는 거죠? Handsaw, shotgun deals two. 두 칸을 없앨 수가 있다고? 오케이, 두 칸 없애고요. 어, 담배 takes the edge off regain one charge. 그러니까 이 체력을 한 칸 늘려준다는 거예요? 오케이, 좋네요. 자, 일단 오십 오십거든요. 너무 쉽지 않냐? 오, 오! 야, 샤리를 만들었어. 무슨, 이건 너무 쉬워요. 너 뒤지세요. 잘 가세요. 어우, 나 운이 너무 좋아요. 야, 너 뒤졌다 임마. 뭐야? 어? 아, 한 번 쏘고 나서 저렇게 다시 생성이 되는구나. 어, 어, 담배 펴! 어, 담배 펴! 우, nice smoke. 어, 나보다 한 칸 부족해. 어, 어쩔 건데, 싸. 어, 또 상자가 나와요? 오케이, nice! 또 더블 데미지 좋고요. 뭐야?
뭐야? 벌써 이름에 신이라고 적혀있었지 않았어요? 뭐야 이건 또? 수갑? 아, 이번에 또 또 오십 오십이에요? 어허. 이, 이 수갑은 뭐 하는 거예요? 허! 야, 딜러의 턴을 skip할 수가 있다고요? 야, 씨, 야, 야, 너 무조건 가져가라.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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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저는 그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맞서 싸우는 것이 매우 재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shorty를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오십 오십이야. 근데 또 두 배야 그게. 이건 될 수밖에 없어. 빰! 너 이제 삼십삼 퍼센트 확률밖에 없다니까? 아, 나 또 한 번 하는 거요? 솔직히 그 뭐냐, 빈 총알이 나와도 괜찮거든요. 빈 총알이 나와도 오십 오십거든요. 그러니까 난 상관이 없어. 삼십삼 퍼센트 확률을 내가 나올 수는 없거든요. 솔직히 두 번 연속 나올 수는 없어. 그렇지! 역시 난 수학자야. 난 원래 미래 수학자가 될 운명이었어 진짜. 어? 뭐야, 또 하는 거야? 막 또 해? 잠깐만, 또 하면 위험한데? 또 하면 위험한데? 일 대일이야. 아, 싸. 일단 쟤한테 총알이 주어지면 난 돼. 왜냐면 저 새끼 지금 shorty를 두 번이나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이번에 못 주면 저 새끼 담배 무조건 핀단 말이야. 아, Releasing control our restriction systems to three, two, one. Until the enemy has been rendered silent. It's time to educate you on how a real clown does battle! 오! 죽였어요! 나의 수학은 깜빼기 perfecto다! 야호! 아, 이게 왜 이렇게 쉽냐? 어, final stage다. Long last we arrive at the final showdown. 뭐 어쩌라고 싸. 어, 나 이거 이 달러 주고 샀어, 싸. Now we and you, we are dancing on the edge of the life and death. 아, 아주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또. 오케이, 또 상자가 나와요? 어우, 네 개나 줘요? 이제 아이템을? 두 배 데미지 무조건 나와야 돼. 아, well? 아, 담배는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저의 계산적인 그 딜러에게 담배는 솔직히 좀 필요가 없는데. 아, well? Yes! 아, 내가 승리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아, well? 아, 수갑 괜찮아, 수갑 괜찮아. 어, 그게 두 배 데미지 나왔다. 넌 뒤졌다. 아하, 아하, 아, you know the drill. 야, 저 맥주 캔은 뭐야? 어, 일단 저기, 아, 어, 두 배 데미지를 씨, 세 개를, 어, 일단 수갑을 채워. 삼십삼 퍼센트 확률. 일단은 육십육 퍼센트 확률로 저 새끼 안 돼. 저 새끼 안 죽어. 뭐 죽어! 이제 아이템이 새로 나왔는데 어떡해요? 어, 좋았어. 어, 해, 어, 수갑 좋았어. 어, 두 배 데미지 좋았어. 뭐야, 하나 또 있어? 뭐야, 이건 또 돋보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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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사 대 사야, 사 대 사, 사 대 사. 야, 너도 돋보기 가지고 있네? 오케이. Magnifying glass. Check the current round in the chamber. 빨리 죽인 게 우선이거든요. 이걸 먼저 사용해야 돼. 야, 설!
아, 저 좋았어. 너 못됐다 마. 어, 너 이거 차. 어, 너 수갑 차. 아, 슈퍼 쇼티로 만들 거야. 어, 조금 더. 어, 잘 죽어요. 잘 죽어 임마. 스위언. 잠깐만. 아, 이러고 보니까 또 위험해지네. 아, 일단 사 대 삼이잖아. 야, 솔직히 아이템을 빨리 없앤다고 좋을 건 없거든요, 솔직히. 아하. 아, 누구한테 써? 주문설 같은 거 안 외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너 맥주는 왜 마셔? 뭐야? 뭐야, 너 왜 실탄을 왜 빼? Interesting. 야, 저 새끼 독복 있어가지고 설마 뭐야? 어허 어허 어허, blank였고 어떡할 거야? 너 쏠 거야? 쏠 거야? 뭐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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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나 계산이 안 돼. 잠깐만요. 천천히 하세요. 저 계산이 안 된다고요. 잠깐, 뭐야? 야, 씨, 뭐야? 야, 미친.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똑똑해? 야, 잠깐만. 야, 씨. 잠깐만. 뭐야? 야, 수갑이 안 부러져. 아, 진짜. 어, 잘 뒤져. 어, 뭐야? 야, 야, 진짜 됐어. 야, 미친. 어, 풀었다. 어, 풀었어. 어, 풀었어. 자, 이번엔 과연 무슨 아이템이 나올까요? 어, 어 일단 일단 수갑 채워. 어, 어, 맥주? 맥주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세 발, 두 발. 오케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어허, 어허, 어허. 맥주가 뭐야? You wreck the shotgun ends round on last shell. Shotgun에 탄환만 한번 뺀다는 거죠. 빈칸이 삼이고 실이 이야.
빈칸이 삼이고.
일단 너 돼. 어, 너 일단, 너 일단 수갑 채. 그 다음에 나 담배 한번 필게요. 예. 어, 저희 채널이 가정 친화적인 채널이긴 하지만, 어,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필 수밖에 없습니다. 술을 한번 마셔주시겠습니다. 으아! 아, 실탄! 일단 이거 삼 대 일로 되잖아요? 이건 두 배 데미지를 만들어야 돼, 이거 무조건. 료이키 텐카이 무료구시요! 아! 담배 한번 피우고 말아요. 예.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무조건 잘라야지. 무조건 잘라야지. 이거 안 자르면 손해야, 이거 그냥. <laughs> 잠, 잠깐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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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준비, 저기요. 저기요, 벌써 자르시면 안 되죠? 저기요. 아, 진짜. 아, 저분 좀 를 많이 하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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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잠깐만요. 아! 하, 이렇게 역전 당한다고, 이렇게? 어, 돋보기 너 됐다. 어, 더블 오레고? 어, 아, 아, 뭐야? 사 대 이가 됐다고? 야, 일단 담배 피우고 말해. 어. 야, 사 대 이 무조건 아니냐? 안 될 수가 없단 말이야. 어? What's gonna do? What's gonna do? What's gonna do? 아직도 수갑 채고 있죠? 됐죠? Are you ready? 뭐가 ready 됐다는 거야? 뭐야?
쟤 죽었어? 아니, 아직 빈칸 두 개가 남아있는 거 봤거든요? 일단은 이제 삼 대 이가 됐거든요. 삼 대 이가 됐어. 돋보기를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실탄 바로 저한테 쏘는 거죠. 어찌 어찌 예설? 이러면 이 대 이가 돼요. 이 대 이가 돼요. 이번에 못 끝내면 나 돼. 왜냐면 저 새끼 담배도 있고 술까지 다 있어. 기회가 있을 때 기회를 잡는다 이거야. 내가 두 배 데미지 악마인 건 아시죠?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Easy. 아, too easy. 뭐야, 씨. 뭐야? 오, briefcase. 야, 돈! 야, 돈이 매우 많아요. 내가 이긴 거예요, 그러면? Yes, sir! 일 트 만에 바로 이겼는데? 뭐야, 이거? Congratulations, 오완! 어우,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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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Total cash 육만 팔천팔백사십오 달러? 나 한 팔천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한번 벅샷 룰렛을 한번 해봤는데요. 예. 의도는 진짜로 도박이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이 달러. 아, 이 달러 저한테도 비싸요. 예. 아. 자, 그럼 지금까지 아니었습니다.